할렐루야. 다 이루기까지의 김동선 목사입니다. 제가 콩잎파리를 이 두 가지 담는 비법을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고 싶어서 이 시간에 제가 재료를 이렇게 준비를 좀 해 놓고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재료 준비가 되지 않고 처음부터 이걸 다 하려고 그러면 시간이 너무 많이 오래 걸리고 제가 담는 데는 별로 시간 얼마 안 걸립니다. 그래도 동영상 찍으면서 또 여러 가지 또 이야기를 또 하면서 해야 되니까 재료하고 그릇하고 또 이미 담궈 놓은 것을 제가 들고 나와서 처음부터 담는 것을 어떻게 담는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리고, 이것이 간단하면서도 누구나 할 수 있고 그리고 돈도 얼마 들지 않고, 근데 이것을 오늘날 전에 옛날에는 이것을 참 담는 걸 사람들이 잘 모릅니다. 제가 깻잎도 간장에 장아찌 담는 거 진짜 제가 최초로 제일 먼저 알은 사람 같아요. 지금 생각해 보면 그때는 저는 잘 모르고 그냥 했지만은 지금 지나와서 보니까 저는 거의 한 30 몇 살 때부터 그걸 알았어요. 그러니까 거의 40년이 가까이 왔는데 제가 처음에 담아서 우리 집에 오는 손님들이 먹으면서 이걸 어떻게 담았냐고, 왜 이렇게 맛있냐고, 그러면 내가 깻잎 사놓을 테니까 우리 집에 와서 좀 담가 달라 그래가지고 제가 집집마다 우리 집사람 집을 가서 그걸 다 담아 주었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좀 한 10년 넘게 흐르니까 그때부터 어디에서 누군가 이 장아찌를 담아 가지고 먹고 또 그러다 보니까 깻잎뿐 아니라 여러 가지 야채를 가지고 우리가 장아찌를 지금 다 담굽니다. 그래서 특별히 담구어도 그 간 재료를 정확하게 잘 넣어야 맛이 있습니다. 너무 짜게 해도 짜봐서 맛이 없고 또 싱거우면 변질이 되니까 또 맛이 없고 그렇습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콩잎을 가지고 두 가지 반찬, 밑반찬 하는 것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려고 이 시간에 이렇게 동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콩잎 담는 방법을 올려드립니다. 이거 재래시장에 가면 이 콩잎을 소금에, 지금 파란 콩잎입니다. 나중에 가을이 되면 노란 콩잎도 나오지만은 파란 콩잎을 이렇게 담구어서 쌈밥 해먹는 거 저밖에 지금도 모른대요. 사람들이 와서 이 이야기를 하니까 아니 그 소리를 처음 듣는다 그래요.
그러면 처음 듣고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제가 동영상에 빨리 올려드려야 되겠다. 좀 있으면 콩잎이 들어가고 없거든요. 그래서 시장에 가면은 이 콩잎을, 파란 콩잎을 따와서 이게 부드러운 겁니다. 올 콩잎이기 때문에 이것을 시장에 가면 소금에 금방 적셨다가 가지고 와가지고 팝니다. 이것을 집에 가져와서 이것을 하나하나씩 수도물을 틀어서 다 씻어 헹궈야 됩니다. 헹궈 가지고 물 꼭 짤고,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건 한 2만원치 정도 됩니다. 지금 가격을 치면. <clears throat> 제가 지금 목이 좀 안 좋아 가지고 <clears throat> 상영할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참 많은 신뢰가 되는 줄 알지만 찍다가 뭐 또 껐다가 이래 할 수가 있습니까? 이것은 지금 된장에 또 해놓은 깻잎입니다. 이걸 제가 다 하는 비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먼저 국물 김치 담는 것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장에서 사와서 물에다가 충분히 이렇게 이 끈은 그대로 놔두셔야 됩니다. 그래야 안 흐트러집니다. 그래서 이걸 그냥 수도물을 샤워기에다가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낱낱이 깨끗이 씻으세요. 그러면 짜은 물이 완전히 다 씻겨 내려갑니다. 그리고 나서는 물을 꼭꼭 짜서 여기 그릇에 다 담고, 그 다음에 국물은 평소 때 우리가 국물김치 담듯이 그냥 저는 멸치를 가지고 항상 국물을 냅니다. 육수를 냅니다. 그럼 비린내 날 것 같아도 절대 비린내 안 납니다. 이는 콩잎 맛이 더 강하기 때문에 멸치 맛은 우리가 알지를 못해요. 제가 그래서 멸치 가지고 이렇게 한 줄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 집에 오면은. 그래서 제 하는 걸 지켜본 사람들은 알고 있어요. 멸치 다시 물에다가 밀가루를 풀든지 아니면 찹쌀가루를 항상 좀 갈아가지고 냉동에 보관해 놨다가 국물김치 끓일 때마다 그 찹쌀가루를 좀 넣어 가지고 저어서 끓여서 식힌 다음에 간은 무엇을 가지고 하느냐 하면 저는 멸치 액젓이죠. 맑은 액젓, 그것을 조금 붓습니다. 그리고 이 콩잎에서도 원래 짠맛이 조금은 거기 나오거든요. 국물에 나오고, 우리가 열무김치 담을 때도 다 간을 했기 때문에 열무에서 얼갈이 배추에서 다 짠맛이 좀 나옵니다. 아무리 씻어도. 그러니까 이 국물 원재료에는 액젓을 조금만 넣어서 이렇게 저어서 먹어보고 안 짜다 싶을 정도만 그래 놓고는, 제가 지금 이미 국물을 다 만들어 놨습니다. 만들어 놓고 제가 이거는 벌써 며칠 전에 담근 건데 그냥 말을 해드리면 알지를 못하니까 제가 실습을 지금 실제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걸 제가 몇 캡을 많이 꺼냈어요. 그래서 그 국물에다가 이것을 아까 식은 걸 요대로 국물에다가 깍깍 다 눌립니다. 국물 식은 메르치 다시물 액젓 조금 넣고 간 맞춘 그 국물에다가 이것을 한 캡이 한 캡이 통에다가 넣어서 이렇게 눌리면 됩니다. 눌려서 꼭꼭 눌려 놓고, 예, 눌려 놓고는 그리고 이렇게 다 눌려서, 예, 눌려 놓고 그 위에다가 제가 지금은 국물에도 넣지만은 처음에는 우리가 이걸 다 눌려 넣어 놓고 만드는 국물을 여기다가 붓습니다. 국물을 부어 놓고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아침에 시간이 없으니까 양파하고 붉은 고추, 당근 이거는 색깔 나라고 넣고 양파는 물론 단맛이 빠져나오니까 양파는 그래서 넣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넣어서 국물 김치 지금 요 다 절어서 이렇게 물하고 부어서 넣어놓은 콩잎 위에다가 이 지금 재료를 올립니다. 다 재료를 올리고, 그리고 파 이런 거는 우리가 안 먹을 거니까 통째로 제가 그냥 위에다가 이렇게 올립니다. 양파하고는 우러나라고 올리고, 그리고 우리가 이 콩잎 국물은 담아놓으면 색깔이 콩잎 색깔이 우러나오기 때문에 우리 다른 국물 김치는 색깔이 뽀얗든지 아니면 고춧가루 물을 내서 넣으니까 또 벌겋든지 색깔이 이랬는데, 콩잎 김치는 담아놓으면 국물 색깔이 좀 꺼무충충합니다. 다른 거하고는 색깔이 약간 틀립니다. 콩잎에서 파란물이 한 물이 우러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국물은 잡사도 되고 안 잡사도 되고, 그래서 이것을 한 일주일 동안만 담그고 나서 하루 정도 빨리 익히 잡수려면 하루 정도 밖에 두었다가 하지만 <clears throat> 요즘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잘못하면 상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담그고서 한 몇 시간만 밖에다가 두었다가 바로 김치 냉장고에 넣습니다. 김치 냉장고에 넣어 놓으면 이것이 아무리 오래돼도 변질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꺼내서 밥을 잡술 때는 이거 물을 짜면 안 됩니다. 무슨 쌈이든지 쌈은 삶아 가지고 데쳐 가지고 물을 짜라 버리면 시래기 말란 것처럼 그렇게 돼버려요. 그래서 저는 옛날에 쌈밥 장사도 했기 때문에 모든 것을 쌈을 삶든지 데쳐내면은 그대로 이래 가지고 어디에다가 얼거미 위에 얹어 놨다가 물을 그대로 둔 채에 빼서 이래 갖고 쌈밥을 골고루 한 접시씩 냅니다. 그래야 이 배추나 깻잎이나 양배추나 데친 것이 좀 시들시들 안 해져요. 가만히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이게 비법입니다. 쌈밥을 삶아서 데쳐가지고 국물을 짜라버리고 막 짤면 시래기 짜란 것처럼 그렇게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쌈밥 하는 비법도 우리가 알고 그것을 잘 관리를 해야 되고 어떻게 하면 싱싱하고 맛있는 비법을 제가 가르쳐 드립니다. 그래서 이것도 콩잎을 물에 담가 있지만은 꺼내면 물이 흐르죠. 요 정도 흐른 다음에는 접시에다가 그대로 이렇게 물기 좀 있어도 됩니다. 요대로 밥상에 내놔야 됩니다. 밥상에 내놓으면 우리가 자기 입으로 뭐 잡술 거니까 쌈밥 싸물려면 다 손 씻고 들어오시잖아요. 손을 씻은 다음에 이것을 뭐 한 장 해도 되고 두 장도 해도 됩니다. 근데 두 장씩 먹어도 더 맛있고 또 애기 먹으려면 한 장씩 하면 되고, 이래 해서 제가 오늘은 밥까지 제가 여기에 조금 준비를 해봤습니다. 밥을 이렇게 해서 여기 콩잎에다가 싸서, 그리고 제가 메르치 액젓을 가지고 양념을 지금 이렇게 해놓은 걸 들고 나왔습니다. 이 양념에 우리 경상도 사람들은 <clears throat> 제피 있습니다. 제피라 해도 알아듣고 산초라 해도 알아듣지만 산초는 사실 똑같아도 기름을 짜먹는 게 산초고, 제피 알은 다 까만 거 빼내고 껍질을 냉동실에 보관을 해야 됩니다. 냉동실에 보관을 했다가 다 말려서 씨를 빼고 냉동실에 보관을 했다가 바로바로 제가 어저께 오늘 이걸 할 거면 양념 만들 거면 그날 제피를 조금 절구통에 꺼내 가지고 찡으면 냉동실에서 내서 찡으면 굉장히 잘 찡어져요. 아삭아삭 해가지고. 그래서 바로 뽑아서 어저께 제가 이 양념 만들면서 조금 넣었습니다. 어제 제가 깻잎도 좀 김치를 담았거든요. 그거는 다음에 또 한번 올려드리고. 그래서 이 양념이 여기에 땡초도 들어가고 제피가 들어가고 뭐 나머지 양념은 다 아시죠? 마늘, 뭐 땡초 좀 썰이 좀 넣고 파도 썰이 넣고. 그래서 이 양념이 또 우리 경상도 사람은 전 젓국을 가 하지만은 서울에 계시는 분들은 전 냄새 난다고 전 젓국을 좀 싫어하잖아요. 비린내 나니까. 이렇게 액젓을 가지고 이 양념 이래 만들어 버리면 별로 비린내 절대 안 납니다. 한번 만들어서 콩잎을 가지고 이렇게 쌈을 싸서 이 양념을 가지고 쌈을 싸잡술 때 여름에는 입맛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땡초를 하나씩 넣으면 됩니다. 넣어서 땡초를 갖다가 넣어서 이래가지고 쌈을 싸서 한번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습니다. 제가 이 시간에 또 동영상이니까 제가 다른 사람이 뭐 상영을 해주고 하면 제가 먹어가면서도 시간 여유가 있으면 그래 하면 좋은데, 이거는 콩잎 쌈밥입니다. 이렇게 해서 한 번만 드셔보시면요. 어저께도 우리 집에 어떤 여전도사님이 와서 한번 맛 좀 보여달라 해가지고 제가 두 번만 밥을 싸드렸어요. 진짜 맛있다면서 어떻게 저는 이런 거 경상도 살아도 저는 콩잎을 갖고 국물김치 담아서 쌈 싸 먹는 거 처음 봅니다 이랬어요. 예, 이거를 제가 연구해서 또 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잘 몰라요. 아직도 모르는 분이 너무 많으니까 우리 경상도 계시는 분들도 콩잎 지금 빨리 안 가면 이 콩잎은 좀 있으면 없어집니다. 좀 이따 늦게 넣콩은 노란 콩잎 따가지고 또 삭아가지고 또 담아 먹죠. 그거는 그래가 먹고, 서울 사람들은 우리 경상도 사람을 보고 콩잎 먹는다고 무슨 소가 이래 하더라고요. 근데 안 잡사봐서 그래요. 이 맛을 한번 보면 다른 쌈밥보다 이게 굉장히 맛있습니다. 한 번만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이렇게 색깔도 예쁘죠 보면. 그래서 양념 맛으로 먹으니까 양념을 아주, 우리 경상도 사람은 산초를 엮고 제피를 였지만은 서울 사람들은 그거 안 여도 됩니다. 땡초, 잔파, 마늘, 고춧가루, 통깨, 네, 그렇게 해서 맛있게 해가지고 쌈을 한번 싸잡사 보세요. 그리고 제가 또 된장에 담간 거, 된장에 이렇게 담은 거는 지금 백화점에 가면 굉장히 많이 팝니다. 그래서 우리 서울에 계시는 분들도 이제는 이거 다 알 거예요, 보면. 그래서 이것은 어떻게 담그느냐 하면, 이것도 제가 똑같이 아까 이 이파리처럼 이것을 시장에서 사왔습니다. 아까 끈 뭉킨 채로 이것도 씻어서, 얘는 된장에 담그니까 물을 꼭 짜야 됩니다. 물을 꼭 짜셔가지고, 우리 일본 된장 있죠? 슈퍼마켓에 마트에 가면 팝니다. 애된장이라고 합니다. 애된장 그 한 1kg짜리 하나 사와 가지고 메르치 다시물을 또 만듭니다. 만들어서 그 애된장하고 메르치 물하고 물엿을 좀 넣어야 됩니다. 약간 물엿 너무 달게 하면 안 돼요. 맛이 없습니다. 깊은 맛이 없으니까 물엿이나 그 올리고당 조금만 넣어 가지고, 그리고 나서는 거기에다가 마늘 갈은 거를 또 넣어야 됩니다. 일단은 된장을 간을 맞추고 양념이 들어가야 그 양념에서 이게 콩잎에 우러나오면 더 안 맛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백화점에 가면요, 요 정도 하고도 5,000원씩 줘야 사 먹습니다. 5,000원. 그럼 제가 지금 이거 뭐 2만원치인데 제가 며칠 전에 우리 며느리가 와서 또 좀 가져갔어요. 가져가고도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이것을 우리가 사 먹으면 조금씩 사온가 먹으면 또 한꺼번에 다 먹어지 버립니다. 근데 집에다가 그 애된장에 제가 또 계속 말을 반복해서 하면 또 잘 못 알아들으실까 싶어서, 그래도 이거를 확실하게 가르쳐 드려야 되니까 반죽을 하는데 어떻게 하느냐. 우리 죽 끓여 봤죠. 호박죽이나 가정주부들 다 죽 끓여 봤을 때 조금 아주 된 거 말이고 약간 물컹한 죽, 그 정도로 멸치 다시물과 애된장, 올리고당, 그 다음에 마늘 넣고 저어서 손과 저어서 이렇게 잘 저어질 정도까지 그렇게 만들고, 그리고 나중에 콩잎 사온 것을 가지고 거기다가 한 장씩, 이거는 바르면 너무 일이 많습니다. 한 장씩 못 바르니까 그 국물 만들어 놨는 데다가 이 한 캡이를 넣어서 그냥 이렇게 국물에 이렇게 계속 이렇게 이걸 벌려주면은 이 속에 전부 지금 된장 다 들어갔습니다. 저도 이렇게 한 장씩 한 장씩 이렇게 벌려주면서 그 국물을 제가 여기 만들면 이 다라이에 제법 반다라이 좀 되잖아요. 반양지게 되니까 지금도 여기에 국물이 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담아서 숨이 죽었기 때문에 색깔이 지금 파랗지가 않고 이제 노란 색깔로 돌아오고 있죠. 이 된장에 담근 거는 이렇게 한 보름이나 놔주면은 색깔이 아주 노랗게 맛이 듭니다. 들면 그때 여름에 입맛 없을 때 한 장씩 내 가지고, 저는 우리 집에서 또 키우는 고추를 여기다 해가 이걸 또로로로 고추하고 말아서 밥 한 숟가락 먹고 이걸 같이 먹으면, 고추하고 먹으면 전혀 짠맛 없어요. 그래서 그런데 이렇게 담그면 짜지도 않습니다. 이것만 먹어도. 그래서 밥 위에 이거를 한 장씩 얹어서 잡사 봐도 되고, 또 우리는 옛날에는 진짜 짜게 짠 된장, 우리 조선 된장에 단지 항아리에다 이걸 그냥 그대로 다 한 캡에서 이렇게 박아 여놨다가 여름 되면은, 옛날에는 냉장고가 없기 때문에 반찬이 없잖아요. 그 짠 거를 꺼내 가지고 물에 말아서 고추에다가 이걸 둘둘둘둘 이래 말아가 먹고 이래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짠 반찬 아무도 안 먹으니까 일본 된장에다가 다시 물에다가 삼삼하게 만들어서 이것을 한 캡이 한 캡이 이렇게 벌려서 다 된장에 묻혀 가지고, 네, 된장에 다 이렇게 묻힙니다. 묻히면 이것도 물이 줄줄줄 흐릅니다. 그럴 때 통에다가 이렇게 다 착착 넣어 보세요. 이것은 끈을 풀어야 됩니다. 아까 국물김치는 국물이 흥건하게 당기니까 끈 묶고 난 거 안 풀어야 됩니다. 안 흐트러지게. 근데 된장에 하는 것은 한 캡이 한 캡이 다 이렇게 된장을 넣어야 되니까 풀면서 이걸 안 흐트러지도록 이렇게 착착 해서 이래서 우리가 진짜 식사 때 되면 접시에다가 너무 많이 내놨다가 한꺼번에 못 잡수면 또 마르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그때 먹을 만큼만 우리가 사라에다가 담아내서 식사 때마다 잡수면 됩니다. 제가 왜 며칠 전에 또 오이김치 비법을 가르쳐 드렸는데, 오이김치 그거는 뭐 다른 거 없습니다. 그냥 다 먹을 때까지, 우리 오이김치 다 담을 줄 알잖아요. 그 들어가는 재료도 다 알고 계시고, 그런데 다 먹을 때까지 아삭아삭하게 그렇게 먹을 수 있는 비법을 제가 가르쳐 드린 기지, 뭐 다른 분들도 오이김치 담는 거 유튜브에 많이 올려놨습니다. 올려놔도 다 먹을 때까지 아삭아삭하게 끝까지 먹을 수 있는 비법을 몰라서 제가 그걸 올려드린 것이고, 또 오이김치가 물러지 버리면 물렁물렁 하면은 또 먹기가 좀 거북해요. 그래서 이렇게 정말 백화점에 가서, 우리 이거 담글 줄 모르는 사람들은 백화점에 가서 굉장히 비싸게 사가 와서 잡수는데, 가정집에는 이거 10,000원어치만 사와서 한번 담아 보세요. 그리고 10,000원어치 거기에 맞춰서 양념도 비율을 맞춰서 만들면 됩니다. 너무 많이 해도 안 되고, 저희들은 교회를 하니까 교회 항상 우리는 제가 점심을 해드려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좀 많이 담굽니다. 이래 담그고 또 깻잎도 저는 나중에 이렇게 담그는데, 깻잎은 일본 된장과 하면 안 됩니다. 깻잎은 조선 된장으로 해야 돼요. 그때 또 가서 제가 또 한번 깻잎 담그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 콩잎하고 깻잎을 담가놔면 된장에 담근 거는 어느 게 더 맛있느냐 하면은 깻잎이 더 맛있습니다. 깻잎은 왜 그러냐면 깻잎 향이 된장에 담가놓은 걸 나중에 먹으면 깻잎 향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깻잎 담그는 것은 이렇게 담그는 게 아닙니다. 깻잎을 그냥 제가 다음에 한번 올려드려야 돼요. 그는 그냥 생 깻잎을 바로 깔아놓고 된장 만드는 걸 위에 이렇게 얹어줘야 돼요. 왜 그러냐, 그거는 조선 된장이고 너무 짜기 때문에 짜게 하면 안 되니까 위에 깻잎 이만큼 깔고 위에 조금 그 된장을 양념 바르듯이 위에 얹어만 줍니다. 그러면 그것이 나중에 밑에까지 간이 다 배입니다. 배이면 삼삼하게 먹어야지, 누가 요즘 음식을 짜게 하면 먹습니까? 오늘은 제가 콩잎 담는 거 두 가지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습니다. 유튜브에 올린 것은 처음에 한번 듣고 잘 모르면 또 한 번 더 들으면 됩니다. 이것이 국물김치 담아놓은 겁니다. 이것은 된장에 담은 거.
이래가 여름에 밑반찬을 좀 해서 여름 이거 절대 올해나 내년에 먹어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 콩잎 쌈밥은 진짜 한 번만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계속 해잡수고 싶어질 겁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도 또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